쇼가 사용하는 두 가지 모드가 가능한 좌회전 베이입니다.
오늘의 당첨자는 안녕하세요. 오월 이벤트!
오월의 이벤트!
오월의 이벤트!
네.
그럼 매달마다 이벤트를 하는 거야? 오늘 영상을 보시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한 번씩 드래곤 스톰, 드래곤 팬텀, 랜덤 머스터 텐, 블러디 롱기너, 골드 위닝 베이, 더블유비비에이까지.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한 번씩
캡슐 슈터 두 개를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플레이웨이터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 사진 보신 적 있으시죠? 바로 블러디 롱기누스에 들어있던 초Z 개조베이겟 캠페인 티켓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 안에는 바로 다음 달에 출시될 베이에 대한 정보가 살짝 노출이 되는데요. 네, 지난달에도 로스트 롱기누스에 대한 정보가 살짝 비춰졌습니다. 이 베이는 바로 오월 이십육일 날 출시가 되는 헬 살라만더인데요. 이 사진을 보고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건 이건 좌회전 베이입니다. 네, 디스크 위치가 왼쪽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왼쪽 상단에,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배치가 돼 있죠. 날개 모양도 좌회전 형식으로 날이 서 있습니다. 우회전으로 가게 되면 닫히게 생겼어요. 그쵸? 닫힙니다. 이 사진을 보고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건 두 가지 모드가 가능하다고 돼 있는 점. 네, 두 가지 모드인데요. 예전에 갓베이에서 두 가지 모드로 변형되는 것들은 뭐가 있었는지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쵸? 그래서 헬 살라만더도 아마 배틀하면서 변형이 되는 게 아니라 배틀하기 전에 두 가지 모드로 변형이 가능한 레이어라고 지금 생각이 드는데요. 자, 두 가지 모드가 어떻게 변형이 될 것인가? 제 생각에는 바로 메탈블레이드 포디 시스템에서 나왔던 브릿지 유니콘 백 알에스에프에 나왔던 이 모드인데요. 네, 바로 여기 보시면 연타 공격, 연타 공격 모드랑 그 다음에 강습 공격 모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뜯어볼까요? 자, 뜯어보면 자, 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자, 여기 레이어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이 top을 빼고 클리어 휠을 빼면 이 메탈 휠만 남게 되는데, 메탈 휠이 보이시죠? 날개가 이, 이게 강습 모드입니다. 강습 모드 세 개가 있고, 나중에 이걸 연타 공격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걸 빼서 이걸 빼서 살짝 돌려서 이렇게 끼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홉 개의 날처럼 돼서 연타 공격이 가능한 모드로 변형이 돼요. 이것도 배틀하기 전에 배틀하기 전에 조립을 먼저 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이건 다 풀어야 되잖아요. 네, 헬살라만다는 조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레이어 자체만으로도, 네, 레이어 자체만으로도 모두가 변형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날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예요. 이 앞쪽에 있는 두 개가 뒤로 가서 칼날 다섯 개가 한 곳으로 뭉쳐지고 또 칼날 다섯 개가 한 곳으로 뭉쳐지는 그런 모드가 되지 않을까 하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헬살라만다를 사용하는 블레이더는 아마도 후부키랑 항상 옆에 다니는 부캡틴, 네, 두 번째 캡틴이죠. 부캡틴 쇼가 사용하는 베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니면 다른 삼의 인물이 쓸 수도 있지만 현재로선 쯔오가 가장 유력합니다. 이쪽 부분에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파여 있는 게 아니라 살짝만 파여 있는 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뭔가, 어, 두 가지 모두를 변형을 하고 나서 뭔가 기믹을 주기 위한 부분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건 뭐 다 전체적으로 저의 상상일 뿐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란에 적어주시고요. 댓글 이벤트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그럼 안녕. 오월 이십육일 날 또 일본 가야 되나? 음.